전국 최고 기온을 기록했던 밀양, 그 뜨거운 여름 한가운데 시외버스 터미널조차 에어컨이 제대로 돌지 않습니다. 1994년, 2018년 여름 밀양은 항상 가장 더운 도시라는 이름으로 뉴스에 오르내렸습니다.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와 강한 일조량 탓이었죠. 예전에는 터미널이 늘 북적이고 사람들이 만나고 헤어지는 인생의 무대 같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공실이 눈에 띄고 터미널 주변은 한산하기만 합니다. 밀양은 지금 인구 10만 명을 간신히 지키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터미널이 늘 북적였지만 KTX가 뚫리고 자가용이 많아지면서 이용객이 눈에 띄게 줄었죠. 사람이 줄다 보니 터미널 상권도 무너졌습니다. 한때 성황을 누리던 가게들이 문을 닫고 빈 상가만 남은 모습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터미널 주변이 이렇게 변했다는 건 단순히 교통이 불편해졌다는 차원을 넘어 지역 전체가 힘을 잃고 있다는 신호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터미널 건물을 단순히 버스 타는 곳으로만 두지 말고 청년 창업이나 문화 공간으로 바꾸는 게 필요합니다. 둘째, 밀양의 특산물이나 관광지를 터미널과 연결해 그냥 지나치는 곳이 아니라 머무는 곳으로 만드는 겁니다. 셋째, 교통과 문화, 소비가 함께 어우러질 수 있도록 지역과 지자체가 적극적으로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런 변화가 있어야만 터미널은 다시 살아나고 지역 경제도 숨통이 트일 수 있습니다. 인구가 줄어드는 건 막을 수 없다. 그래서 밀양은 이제 감소 속도를 늦추는 전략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줄어드는 도시, 한 번은 겪어야 할 문제일 수 있습니다. 밀양도 예외가 아니죠. 어떤 노력을 해도 인구가 늘지 않으니 차라리 속도를 늦추자는 겁니다. 겉으로는 시라는 이름을 달고 있지만 지금 풍경은 시골 읍내 대합실과 다르지 않습니다. 밀양 시외버스 터미널은 한때 지역 교통의 중심이었지만 지금은 에어컨조차 제대로 가동되지 않는 현실입니다. 너무 더운 밀양에서 이런 터미널은 상상하기 힘든 일이죠. 휴게실을 따로 조그맣게 만들어 냉방을 유지하는 걸 보면 결국 이용객 자체가 크게 줄어들었다는 뜻입니다. 인구가 줄면 교통 수요가 줄고 교통이 죽으면 상권도 함께 무너집니다. 이게 바로 지방 소멸의 연쇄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인구를 무리하게 늘리려는 정책보다 줄어드는 속도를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 줄어드는 인구에 맞는 도시 구조 소규모 맞춤형 교통과 생활 인프라로 전환해야 합니다. 셋째, 터미널 같은 공간은 방치하지 말고 지역민이 활용할 수 있는 복합생활 문화 공간으로 다시 디자인해야 합니다.
큰 건물인데도 냉방조차 안 되는 시외버스 터미널, 이것이 지금 지방의 현실입니다. 남해 터미널을 보여드렸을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밀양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인구가 줄고 재정이 약한 지자체일수록 공공서비스조차 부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때는 북적이던 공간이 지금은 초라하게 남아있습니다. 신세대들이 수도권과 대도시에 갔다가 고향에 돌아오면 더 크게 느낍니다. 아, 고향은 왜 이렇게 낙후됐을까? 나는 반드시 수도권에 자리 잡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더 강해지는 겁니다. 사람은 원래 고향을 쉽게 떠나고 싶지 않습니다. 먹고 살만한 직장과 기업이 있다면 가족 곁에서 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기회가 없으니 고향을 버리고 나가야 하는 현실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지방에도 청년들이 일할 수 있는 기업과 직장을 만들어야 합니다. 둘째, 터미널 같은 낡은 시설은 단순 교통 기능을 넘어서 생활문화 공간으로 바꿔야 합니다. 셋째, 지역에서 살아도 뒤처지지 않는다는 확신을 줄 수 있어야 인구 이탈을 막을 수 있습니다. 버스터미널 앞에 보청기 가게가 줄지어 있는 이유, 이것이 지금 지방 도시의 현실입니다. 터미널 주변에는 유난히 노인을 위한 업소들이 많습니다. 병원, 보청기, 건강용품 이 풍경이 지금 지방의 인구 구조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젊은 사람들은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빠져나가고 남아있는 건 어르신들 뿐입니다. 그러니 지자체는 기업 유치도 힘들고 재정도 점점 말라갑니다. 터미널 앞에서 본 풍경은 단순한 현상이 아닙니다. 청년은 빠져나가고 남은 소비층은 고령층 위주가 되다 보니 상권은 점점 단조로워지고 지역 경제는 활력을 잃습니다. 결국 남는 업종은 병원, 보청기, 편의점 같은 최소한의 생활 기반뿐입니다. 이게 바로 지방 도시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악순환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단순한 상권 유지가 아니라 청년이 돌아올 만한 일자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둘째, 터미널 같은 거점 공간을 활용해 노인 복지 청년 창업을 동시에 묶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셋째, 지방 경제를 지탱하는 업종 다변화 전략이 뒤따라야 악순환을 끊을 수 있습니다. 도시의 자존심이었던 인구 10만 명, 밀양은 이제 그 상징마저 잃어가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떠나고 남은 건 노인 부부만 덩그러니 사는 집들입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사라진 동네는 점점 더 적막해지고 있습니다. 10만 명 인구라는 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도시임을 나타내는 최소한의 정체성이었죠. 그 상징이 깨졌다는 건 곧 시에서 읍으로 회귀하는 수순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현실은 지역민들에게 큰 자존심의 상처로 다가옵니다. 밀양이 노력을 안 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미 1960년대 20만 명이었던 인구가 지금은 10만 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반세기 동안 반토막이 난 겁니다. 젊은 층 유출, 기업 부재, 일자리 부족, 그리고 수도권 집중. 이 모든 게 복합적으로 작용해 결국 인구 10만 명의 벽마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럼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남아있는 노년층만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청년이 정착할 수 있는 기반부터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인구를 무리하게 늘리려 하기보다 지속 가능한 10만 유지 전략을 현실적으로 세워야 합니다. 셋째, 지역 경제와 교육, 문화 공간을 다시 살려 살아볼 만한 도시라는 인식을 주어야 합니다. 주민은 줄고 관광객마저 사라진 도시 밀양의 진짜 위기는 이제 시작일 수 있습니다. 사실 지방 도시들은 주민이 줄어도 관광객이라도 찾아오면 겉모습은 유지됩니다. 하지만 밀양은 최근 좋지 않은 이미지와 국내 관광 침체까지 겹쳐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여름이면 산 좋고 물 좋다는 이유로 경남 부산권에서 많이 찾던 곳, 바로 이곳 밀양이었습니다. 또 한때는 은퇴자들의 전원주택 선호지 1순위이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매력적인 도시였죠. 밀양은 자연환경이 뛰어나 여름철마다 피서객이 몰렸습니다. 또 경치와 교통 여건 덕분에 은퇴자들이 전원주택을 지으려는 수요도 컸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관광 수요 자체가 줄고 도시 이미지까지 타격을 입으면서 외부에서 유입되던 인구와 자금마저 끊긴 상황입니다. 주민 감소, 관광 감소, 경제 악순환, 이 구조가 본격적으로 굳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관광에만 의존하는 구조를 벗어나 지역 내 일자리를 창출해야 합니다. 둘째, 은퇴자와 청년이 모두 머무를 수 있는 주거문화 인프라를 갖춰야 합니다. 셋째, 밀양 고유의 자연과 역사 자원을 단순 소비형이 아닌 지속 가능한 콘텐츠로 재구성해야 합니다. 인구는 줄고 관광객도 줄고 전원주택 인기마저 사라진 도시 밀양은 지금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전원생활 열풍이 한때 밀양을 살릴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마저도 인기가 사라지면서 인구 감소, 관광 침체, 전원주택 수요 급감이라는 삼중고에 빠져 있습니다. 저 역시 영상을 만들 때마다 기업 유치가 해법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죠. 지역민 입장에서는 답답하고 지자체도 뾰족한 수를 찾기 힘든 상황입니다. 밀양은 이미 산업 기반이 약해 청년 일자리가 턱없이 부족합니다. 관광과 전원생활 인기도 시들어 외부 인구 유입도 끊겼습니다. 결국 지역을 떠받칠 건 기업 유치뿐인데 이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미국의 텍사스, 조지아 같은 지역도 재정이 훨씬 넉넉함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기업을 대상으로 러브콜을 보내며 미래 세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밀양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째, 기업 유치를 위한 적극적인 세제 혜택과 행정 지원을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단순히 땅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연구 생산 주거가 함께 가능한 산업 클러스터 비전을 제시해야 합니다. 셋째, 기업과 청년이 동시에 머물 수 있는 도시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지속적인 성장 기반이 생깁니다. 실제로 현대차나 글로벌 기업들이 공장을 유치하는 지역을 보십시오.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라 지역 경제와 생활 전반이 살아납니다. 밀양도 땅은 넓고 경치는 좋은데 이 장점을 살리지 못하면 지금의 위기를 넘어설 수 없습니다. 기업 유치 없이는 답이 없습니다. 청년은 계속 빠져나가고 노인만 남는 도시는 결국 소멸로 갑니다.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밀양은 한때 도시였다는 이름만 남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기업 유치가 단순한 선택지가 아니라 생존 전략임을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지역도 같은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